다음 순서는요. 이제 뭐 미국에 갈 친구긴 하지만 그래도 정성스럽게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누구죠?
저희 순미는요.
네.
<laughs>
순미는 어떤 친구일까?
저희 순미는요. 찬양하면서 같이 옆에서 함께 힘 실어주는 진짜, 네, 저에게 힘을 실어주는 저와 함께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던 여기 월드비전에서 네, 같이 신앙을 쌓아 올리면서 정말 배우고 싶은 점도 많고 네, 그런 친구였습니다.
힘을 실어주는 친구? 맞아요. 더 높이 쌓았나요, 순미 자매가?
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, 그러면 우리 순미 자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지금 이 시간을 좀 준비하면서 사실 저도 어제 이제 내일 찬양의 밤인데 준비해야 되는데 하면서 작년에 이 자리에 섰었을 때 그때는 여기 오늘은 이주 언니가 왔지만 같은 주위에 있었던 다른 언니를 초대했었어요. 근데 오늘은 또 이주 언니가 이렇게 같이 오게 돼서 이 자리에 되게 감사하고, 그래서 한 해를 작년에 내가 이 자리에서 무슨 말을 했지? 라고 생각하고 오늘 지금 내가 요즘 느끼는 하나님을 대하는 나의 마음과 태도는 어떤가? 라는 것들을 좀 비교해 봤을 때 내가 진짜 하나님한테 많이 훈련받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여전히 갈 길이 되게 멀고 아직도 부족하고 깎여야 될 것이 너무나 많지만 하나님께서 참 이번 한 해 동안 말씀으로 나를 많이 훈련시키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윤이한테 어제 금요일날 이제 집에 헤어지면서 보내줘야지 하면서 이제 감사 제목 뭘까? 하나님 나한테 부어주신 거 너무너무 많은데 이걸 구체적으로 뭘 해줬다라는 거를 딱 떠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이번 한 해 동안은 내 삶에 온전히 너무나 많이 개입을 해주셔서 내 마음에 녹화하시는 주라고 이렇게 적었는데, 저희가 교회에서 항상 말씀 읽기 운동을 하잖아요. 그래서 목사님한테 지지난주인가? <laughs> 제가 막 이제 서초에 막 급하게 퇴근이 아니라 <laughs> 교회 끝나고 막 가고 하면서 목사님이랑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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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이렇게 또 길게 1시간 넘게 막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어요. 그래서 요새 신앙생활 어떻게 하고 있니? 뭐 잘 지내니? 라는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이걸 말씀을 꼭 목사님한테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미국에서 돌아오고 지금 한 14개월이 지났는데 그때 돌아오고 나서 저희가 진짜 말씀 읽기를 원해서도 <laughs> 원하지 않았든 이렇게 그 환경을 만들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날마다 진짜 하루에 5절씩 읽으면서 구약을 읽을 때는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뭐 글자를 읽는 것처럼 읽을 때도 많았고 뭐 어쨌든 일독을 하는데 의의를 두자라고 하면서 아침마다 열심히 읽어내려 갔을 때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가 정말 너무 많았어요.
그래서 작년부터 이 시간까지 진짜 크고 작은 어려움도 있었고 뭐 기쁜 일도 많이 있었는데 그 과정 가운데 제일 잘한 것은 내가 말씀을 끝까지 놓지 않고 읽었다는 것이고, 그리고 그 가운데 제가 고백하고 지금도 여전히 느끼는 것은 하나님이 날마다 제 마음 가운데 노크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때로는 제 마음이 너무 어두워져서 마음 가운데 아직도 여전히 욱함이 올라오고 <laughs> 욱함이 올라오고 평소와 예전에 변하지 않았던 나의 모습이 올라오고 그 행동이 나오고 여전히 섬김받고 싶어하는 저의 그런 것들이 막 올라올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 제가 말씀 가운데 살고 있으면 날마다 똑똑똑 하고 찾아오세요. 그래서 제 마음이 어두워지고 욱할 때 올라오면 하나님이 딸아 조금만 더 참아보지 않겠니? 조금이라도 뭐 게을러지거나 미루거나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면 딸아 내가 너를 통해서 이 일을 하고자 하는데 일어나서 나와 하루를 빨리 시작하지 않겠니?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보지 않겠니? 하고 그 마음을 정말 정말 다 두드려 주세요. 그래서 심지어는 회사 안에서도 뭐 고객이랑 얘기를 하는데 뭐 CS에 답변을 할 때 뭔가 아 이게 우리한테 손해가 될 것 같은데 뭔가 저의 편의를 위해 이렇게 답변하고 싶은데 라는 이메일을 send 버튼을 누르려는 순간 똑똑똑 하고 찾아오셔서 아 딸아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하는데 너가 고객을 조금 더 내가 너를 사랑하는 만큼 섬겨주지 않겠니? 라는 이런 음성을 주세요. 그래서 그 노크에 반응하게 되는 저는 주변을 조금 더 그래도 예전보다 더 위하고 더 성실하게 하루하루 살려고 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수록 더 그 기준이 너무, 너무 높아진다는 걸 느껴요. 예전에는 정말 원하는 거 기도하면 많이 많이 들어주셨는데 이제는 그 수준이 아닌 거예요. 이제는 들어주시지 않고 제가 더 변화되기 원하고 그 죄에 조금 더 민감해지기 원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단련시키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. 그래서 뭔가 되게 막 행복하고 좋은 일이 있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아침마다 말씀으로 저한테 부어주시는 말씀과 그 은혜가 넘쳐서 정말 하루하루 기쁘게 감사하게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목사님 짧게 하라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지금 마음의 불편함이 계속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요한계시록 3장에 제 말씀을 또 요새 지금 신약을 읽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올릴 때마다 진짜 감동이 되는 말씀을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요한계시록 지금 이제 거의 끝으로 가고 있는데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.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같은 자리에서 저희의 마음에 노크하고 계세요. 하나님은 제 마음의 문이 너무 꽉 닫혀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한 주님께 회개하게 하시고 여전히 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저를 가르쳐 주시고 훈계하시고 그리고 그 날마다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합니다.
시간이 <laughs> 쫓겨서 빨리 말할게요. 그래서 두 번째는 함께 일하기 원하시는 주예요. 그래서 조금 다른 저희 교회는 모두 너무 열정이 넘치시는 분들만 있으신 것 같아요. 자기의 꿈이 있고 자기 하고 싶은 것들이 많고 그 일을 정말 다 그 자리에서 처소에서 성실히 다들 살아내시는 그 모습들에 저도 항상 더 도전이 되고 뭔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주변에서 뭔가 다른 친구들이 항상 하는 말은 그 열정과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니? 그 원천이 어디니? 라고 진짜 많이 물어봐요. 이게 제가 드러날까 봐 항상 조심스럽게 이거를 막 정리를 하다가 그 가운데 제 마음에 진짜 확신이 들면서 항상 고백하는 것은 이게 하나님이 내가 믿는 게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진짜 이 마음에 감동을 주셔. 그래서 언니한테 제가 자주 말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언니도 항상 저한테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마무리는 스텔라 너는 왜 항상 끝날 때 하나님 얘기로 끝나? <laughs> 그래서 저예요. <laughs> 그래서 순미 너는 왜 항상 말만 하면 하나님이래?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예전에 뭔가 일을 하거나 지금 막 한참 우리가 커리어를 쌓을 때잖아요, 20대가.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하면 내가 꿈이 있고 이 꿈을 하나님 이루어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게 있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했고 하나님이 내가 지금 이만큼 정말 조금 자고 이렇게 <laughs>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이 내가 못하는 영역에서 더 부어서 이렇게 확 내주실 거야 라는 뭔가 그런 어린 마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28살까지 막 이 3, 4년의 일을 하면서 최근 올 연말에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더 큰 깨달음을 주셨는데 이전에는 하나님 제가 이 일을 해서 이런 사람 되고 싶고 이런 영향 끼치는 사람 되고 싶고 하나님 제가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데 하나님 정말 제가 하는 거에서 곱절로 결과를 만들어주세요. 인정받게 해주세요. 라는 어린 고백들을 했다면 예전에는 분명 이게 들어주셨지만 이제는 그 반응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기도가 먹히지도 않고 사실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제가 크리스찬 기업으로 이직을 했어요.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큐티하는 기업에서 정말 즐겁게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일이 너무 잘 되어야 되잖아요. 저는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너무 단순하게 생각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기업인데 우리가 이렇게 정말 하나님 저희가 선한 비즈니스 하고 싶고 뭐 하고 싶고 뭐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 영광을 하나님 돌릴 테니까 저희가 이런 매출을 내게 해주세요. 이런 기도를 했던 거예요. 너무, 너무 지금은 되게 회개를 하고 있어요. 그게 사실상 그런 게 아니었던 거예요. 최근에 하나님께서 이번에 저한테 명확한 음성을 주신 거는 하나님은 너가 크리스찬 기업이든 non-크리스찬 기업이든 하나님 항상 일을 하세요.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희 삶 가운데 그 뭐 기업을 통해든 저희 개인 통해든 조직을 통해든 다 그런 디자인이 있으신 거예요. 그래서 뭔가 하나님은 내가 기도해도 기도하지 않아도 일을 하고 계시지만 정말 그래도 감사한 건 크리스찬 기업 안에서 기도하며 일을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속도를 당겨주세요. 제가 그 하나님이 지극히 작은 자를 위해 일하기 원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이 비즈니스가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니까 해주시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돌보시기 원하는 그 지극히 작은 자를 위해서 일하고 그 목적이 하나님의 선한 목적 아래에 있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, 하나님 우리가 이걸 해서 할 테니까 영광 돌릴 테니까 해주시겠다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대표님이랑 제가 갑자기 감동이 돼가지고 막 나눴어요. 아, 제가 이걸 했는데 대표님 우리가 왜 2024년에 뭐 조 단위의 회사가 되어야 되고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? 라는 이런 질문을 했어요. 그러니까 탕 저희가 이제 약간 돌을 맞은 것 같은 거예요. 아, 맞아. 우리가 진짜 믿는 기업인데 왜 똑같이 세상의 기업과 똑같이 매출 올리는데 막 급급하고 이게 됐을 때 뭔가 하는 게 영광을 돌리겠다는 것을 같이 날마다 큐티하고 있었을까? 그 방향을 저희가 좀 고쳤어요. 그래서 아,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일하시기 원하는 부분, 이게 이윤을 추구하는 <laughs> 비즈니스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제가 이번에 MBA를 하면서 되게 많이 다듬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회사 안에서도 비전과 미션을 조금 닫고 개인으로서도 조금 조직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아, 이렇게 하면 도와주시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이 돕고자 하는 영역에서 우리가 그 일을 하면 당연히 사용하시겠죠. 그래서 감사하게도 그 목표랑 그런 비전들을 바꿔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업처럼 뭔가 대단한 뭔가를 보여주시진 않지만 그래도 저희가 정말 그 부족한데도 그 이상의 뭔가 물질과 필요한 사람들을 적재적소에 날마다 보내주시고 계세요. 그래서 또 이 함께 일하기 원하시는 주도 이번에 제가 고린도 전서를 마지막에 읽으면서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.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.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라는 말씀에 또 되게 감동이 됐어요. 하나님이 우리의 꿈과 목표가 세워져 있을 때 그를 돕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꿈과 목표가 하나님이 일하심 아래 있을 때 그를 더 빠르게 도우시는 것이에요. 그래서 함께 일하는 주님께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그 과정 가운데 제가 또 순종하면서 나아가면 저희 뭐 개인과 기업과 여러분들의 뭔가 직장과 사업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도우심이 있을 것을 네, 믿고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오 예수님 이곳에 앉으소서. 예수님께 드리고 것 있으니 주님 앞에 앉은 난 그저 사랑을 노래하는 두려움 모르는 아이 주님께 드려요 이 작은 맘 보잘것없는 이 노래 세상이 이해 못하고 근사하지도 않지만 주님께 드려요 내 맘 다해 주님께 드려요 그 어떤 말도 담을 수 없는 이 마음 주 나와 함께 하심이 내겐 가장 값진 보물 주님만 원해요 내 사랑하는 예수님. 주님께 드려요 그 어떤 말도 담을 수 없는 이 마음 주 나와 함께 하심이 내겐 가장 값진 보물 주님만 원해요 내 사랑하는 예수님. 아멘.